끝까지 해보면 실패가 아니다. 심판님은 축구선수 출신이시죠? 가끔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나는 당당하게 고등학교 때까지 하고 그만뒀습니다 라고 대답한다. 그러면 당연한 수순으로 왜요? 라고 묻고 나는 재능이 없어서요 라고 답한다. 솔직한 대답에 오히려 질문을 한 상대방이 놀라곤 한다. 겉으로 보기엔 난 분명 실패한 축구선수다. 어렸을 때부터 간절히 바라던 꿈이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정말 죽을 만큼 열심히 했지만 그렇게 축구에 미쳐보고 나서야 깨달았다. 내 재능이 나의 꿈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내 재능은 내 이상을 따라와 주지 못했다. 누구는 아쉽지 않느냐고 묻는데 아쉽지 않다. 이만큼 했으면 할 만큼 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는 아쉬움이 남지 않는다. 오히려 그 시간들이 추억이 되고 자랑거리가 된다. 선수로서는 실패했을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내 축구 인생이 실패한 건 아니다. 여전히 나는 국내 최고의 선수들과 필드를 뛰고 있지 않은가? 바로 코앞에서 최고 수준의 프로 경기를 직관하면서 말이다.